Hello，各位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새로운 시즌 관용어 챌린지 첫 번째 주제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老江湖입니다. 네, 어떤 사전에서 보시면 아마 이 뒤에는 후라는 글자를 경성 처리를 했을 텐데 요것대로 여러분 해주세요. 이성 그대로 읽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쪼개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쪼개지 마시고요. 이렇게 쪼개야 됩니다. 여기로 쪼갭니다. 江湖라는 단어가 무협소설 같은데 많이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江이라는 것은 강을 얘기하는 거고 湖라는 것은 호수, 호를 얘기하는 겁니다. 강과 호수를 더해서 이 세상, 이 대지, 이 대륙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강호에서 오랫동안 지내면서 살아남은 사람들을 老江湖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원래의 뜻은 이 老江湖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강호에서 겪어보면서 오랫동안 살아온 사람입니다. 어떤 뜻으로 쓰이냐면 경험이 많은 사람, 이 세상 물정을 굉장히 잘 아는 사람, 가끔 가다가는 조금 비꼬는 의도로 쓰게 된다면 음모와 계략이 뛰어나고 굉장히 닳고 닳은 사람이라는 의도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쓰임새에 따라서 좋은 말일 수도 안 좋은 말일 수도 될 수 있습니다. 이 단어는 명사 형태로 쓰는 거겠고요. 역시 단어의 뜻만 알지 말고 문장에 어떻게 쓰였는지를 같이 봐야지 이 단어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말을 해보면 티가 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他一开口, 그 사람이 입을 열자마자, 여기에서 말하는 开口는 그냥 입만 벌렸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입을 열고 사람이 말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가 입을 여니까 나는 알겠더라 이 얘기죠. 知道가 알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能이 들어갔기 때문에 나는 알 수 있겠다. 여기에다가 어떤 접속사까지 넣었습니까? 앞에다가 이, 뒤에다가 就. 뭘 하자마자 덩달아서 어떤 일이 일어난다. 앞에 건 그 사람이 입을 열다라는 얘기, 뒤에 건 내가 뭔가를 알았다라는 얘기. 그래서 이 사람이 딱 입을 여니까 난 바로 알겠던데, 나는 바로 알 수 있겠던데, 무엇을 알 수 있다고요? 뒤에 있는 전체 이 내용이 내가 알 수 있겠다라는 내용입니다. 他是一个老江湖. 이 사람은 전문가네. 이 사람은 경험이 많은 사람이네. 얘기를 딱 해보니까 바로 알겠던데, 입을 여니까 바로 느껴지던데, 이런 말입니다. 他一开口, 난 바로 알 수 있겠더라. 我就能知道什么呢？他是一个老江湖. 이렇게 됐습니다. 好, 두 번째 거 갑니다. 你绝对不可以小看. 여기까지 하나의 패턴으로 덩어리째 외워주세요. 너 절대로 쉽게 보면 안 돼. 뭘 쉽게 보면 안 돼? 위에다가 사람을 넣을 수도 있고 어떤 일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너 이 일이 되게 쉬워 보이지? 근데 너 절대로 쉽게 보면 안 된다? 너 이 사람 되게 쉽게 속을 것 같지? 근데 그 사람 쉽게 보면 안 된다? 이게 小看 뒤에다가 사람이거나 사건 또는 일을 넣어주면 그것을 얕잡아보다 쉽게 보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러지 마라잖아요. 绝对不可以小看. 절대로 얕잡아 보지 마라. 小看이라는 것은 작게 보다이기 때문에 실제보다 더 작게 과소평가해서 이 사람을 쉽게 보다, 이 일을 쉽게 보다 라고 의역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다가 어떤 단어까지 넣었습니까? 老江湖까지 넣었죠. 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그렇게 닳고 닳은 사람을 네가 절대 쉽게 보면 안 될 거야. 뒷부분 他不可能 그럴 리가 없어. 그럴 가능성이 없어. 어떨 가능성이 없다? 上你的当. 요거 재밌습니다. 밑에 추가 패턴 부분 볼게요. 上当이라는 것은 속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我上当了. 내가 사기당하고 내가 속은 거예요. 너 속았다. 你上当了 이렇게 됩니다. 当이 속임수인 거고요. 요 当이라는 글자가 속임수라는 명사인 거예요. 그리고 上이라는 글자가 이 속임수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사람을 넣으면 누군가의 속임수에 빠진 겁니다. 자, 친구의 속임수에 빠졌습니다. 朋友的当 앞에다가 上朋友的当. 나쁜 사람의 속임수에 빠졌습니다. 上坏人的当. 마찬가지로 그 사람은 얼마나 닳고 닳은 엄청난 전문가인데 그가 너의 속임수에 당할 리가 없어. 그래서 上 누구의 当이라는 것은 누구의 속임수에 빠지다라는 얘기. 네. 他不可能上你的当. 그는 절대 너한테 속지 않을 거야. 저 사람이 얼마나 약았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경험이 많은 사람인데, 저 사람은 아마 눈치 이미 챘을 거야. 착각하지 마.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이걸 같이 외우셔도 좋겠지만 나누어서 따로따로 쓸 수 있습니다. 아우, 절대 속지 않아. 他不可能上我的当. 니한테 속지 않아. 他不可能上你的当. 이런 방식으로 사람을 바꿔 넣으면서도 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장. 먼저 打拼이란 단어. 굉장히 노력해서 무엇인가를 위해서 분투하는 걸 打拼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고향을 떠나서 타지 생활을 하면서 또는 해외 혼자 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위함입니까? 내가 원하는 바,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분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这么多年, 이렇게 몇 년씩 这么多年 직역할게요. 이렇게 많은 해. 그래서 몇 년씩이나 在外 밖에서 분투하다 보니 나는 많은 세상을 보았어. 我见过很多世面. 나는 많은 세상을 보았다 그러면 我见过很多世界 아닌가요? 世界는 그건 세계, 전 세계 할 때 세계. 어떤 세상인지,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세상인지를 많이 봤다는 건 世界가 아닙니다. 世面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의 진정한 면모, 모습을 봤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아주 많은 세상을 보았어. 그러니까 是一个老江湖 이제는 이런 사람이 되었어. 여기에다가 무엇을 넣었냐? 여기 볼게요. 算得上,算得上. 算이라는 글자는 그냥 계산하다라는 뜻으로만 기억하지 말고요. 계산하는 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셈을 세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셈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算得上이 만약 빠지면 그냥 나는 이제 전문가나 마찬가지야. 나는 이제 경험이 많은 사람이야. 근데 算得上을 넣었기 때문에 나도 이제 경험이 많은 이 방면으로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어. 나도 이제 전문가인 셈이야. 이렇게 됩니다. 了가 들어갔기 때문에 나도 이런 사람이 되었. 오케이. 자, 여기에다가 어떤 것까지 같이 넣을 수 있냐면 可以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어떤 말을 넣었을 때 이제는 이렇게 된 셈이야. 또는 이렇게 되었다고 할 수 있어 라는 可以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본문에는 지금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다는 겁니다. 可以算得上是 전문가了.可以算得上是 훌륭한 사람了.可以算得上是 성공了 이런 식으로. 이제는 이런 셈으로 볼 수 있다. 이런 셈이다. 자, 중심어휘 老江湖였습니다. 네, 좋은 뜻으로도 살짝 비꼬는 뜻으로도 쓸 수 있다. 경험이 많은 사람, 세상 물정을 잘 아는 사람. 또 나아가서 음모 계략에 뛰어나고요. 많이 닳고 닳은 사람이라는 표현을 할 때 쓸 수 있습니다. 단어만 외우지 말고요. 꼭 본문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앞뒷말의 흐름과 맥락을 잘 봐야 되겠고요. 또 이 관용어 중심이 아니더라도 다른 부분들은 어떤 방식으로 말을 할 수 있는지 그 표현 방법을 외워가는 것이 이 영상, 이 수업의 주요한 취지가 되겠습니다. 발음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듣고 연습하고 문장을 곱씹어 보면서 외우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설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